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오월달 우리 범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 범띠 여러분들 오월달 운에서는 새롭게 뭐 변화를 주시든가, 어, 크게 뭐 진로를 바꾸시든가, 어, 문서의 변동이라든지 크게 움직여 주시는 건 될 수 있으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오월달 운에 내가 활기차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다 앉은 자리에서 하던 일을 열심히 하시던가 내가 이룰 수 있는, 어, 변화 변동 안 주고 움직이시면은 크게 해되는 게 없는데, 내가 새롭게 움직이시든가 변화를 주던가 아니면 투자를 하든가 했다가는 아, 내가 손해볼 수가 있고 일이 금방 쉽게 될 것도 늦어져요. 좀 더뎌지게 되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아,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오월달 운에는 될 수 있으면, 어, 변화 변동 움직임수 주기보다는 편하게 그냥, 어, 변동 안 주시고 크게 뭐 투자 투자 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스물다섯 살 무인생분들, 어, 스물다섯 살 무인생분들이 약간 조금 오월달 운에서는 조금 하던 일도 주춤하는 수예요. 어, 내가 기존에 뭐 일을 하던 것도 약간 손 놓고 좀 쉬는 시간이고, 내가 공부나 뭐 변화를 주거나 아니면 자격증이라든지 시험이라든지, 어, 내가 열심히 했어도 오월달에는 빛이 나기보다는 약간은 좀 침체되어 있는 이런 기운이기 때문에 크게 욕심을 버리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리고 또 금전수도 조금 들어오는 금전보다는 나가는 금전이 많고 내가 해야 될 일은 많은데, 어, 준비가 조금 덜 된 상태 같이 매사에 조금 모자르듯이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너무 성급하게, 어, 무엇을 도전을 하시든지 뭐 성급하게 무슨 뭐, 어, 공부하던 것도 내가 진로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취업 받은 것도, 어, 내가 직장을 다니다가 직장을 바꾼다든지 이러는 일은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수에서, 어, 우리 스물다섯 살 범띠분들이 수에서 시원시원하게 일이 해결되기보다는 조금 늦어질 수 있는 이런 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잘 좀 생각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고, 또 금전도 내가 금전수가 이렇게 모이고 금전이 회전이 잘 되기보다는 조금은 좀 움츠려들 수 있는 이런 기운이 있어요. 어, 또 이성간으로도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고 기존에 만나던 사람들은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이 됐든 이렇게 운은 있지만 내가 직업이나 모든 변화 이런 건 주지 마시고 그냥 앉은 자리에서 내가 생활하듯이 그냥 움직여 주시면 크게 변동수 크게 해대는 건 없지만 내가 욕심을 부리고 무엇을 시작하거나 변화를 주거나 하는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내 욕심에 차지도 않고 내가 도전했던 것보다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조금은 낮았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서른일곱 살 병인생분들. 어, 서른일곱 살 병인생분들이 올해 일곱 성주가 들면서 운세가 굉장히 높게 드는 것 같아도 조금은 바람이 일어라 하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어, 서른일곱 살 병인생분들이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생각지도 않게 사람 때문에 괜히 신경 쓰는 일이 생겨요. 오월 달에는 어, 괜히 상사라든지 주위 사람이라든지 괜히 내가 신경이 곤두서서 예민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었기 때문에 이게 인간풍파로 들어오는 수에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직장생활 하시는 분은 주위 사람 때문에 내가 조금 신경 쓰고 예민하게 움직이실 것 같고, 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은 사람 믿고 움직였다가 그 사람이 다 해결해 줄 것 같이 막 사람 믿고 움직였다가도 이게 일이 다 된 밥에 재뿌리는 격으로 일이 다 된 것 같아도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서른일곱 살 병인생분들이 약간 인간으로 풍파, 사람 믿고 움직였다가는 내가 조금 힘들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사람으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들어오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가슴앓이를 할 수 있는 이런 달입니다. 그래서 사람 조심이 나오니까 우리 서른일곱 살 병인생분들은 오월달 운에는 특히 사람 조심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또 직장에서 변화를 준다든지 뭐 사업이라든지 내가 변화를 준다든지 이런 것도 될 수 있으면 오월달은 피해 주세요. 어, 그리고 오월달에 내가 문서를 자꾸 움직이시고 내가 뭐 동산이라든지 부동산 같은 거 자꾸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문서를 자꾸 가는 건 괜찮지만 문서를 자꾸 뭐 이사라든지 변화라든지 이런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리고 결혼하신 분들 약간 부부간에 조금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고, 또 결혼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괜히 말다툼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런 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서로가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흔아홉 살 갑인생분들. 어, 마흔아홉 살 갑인생분들이 아홉 수에 들었다 그래서 조금 힘든 것보다는 그래도 올해 조금은 편안하게 움직이시겠어요. 하지만 요 오월달 운에서는 내가 뭐 새롭게 뭐 금전을 시작하시든지 어떤 거 투자, 투기 이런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리고 또 자가하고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내가 음, 운전할 때 음주운전도 좀 피해 주시고 길조심 차조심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리고 또 현장에서 기계를 다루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도 괜히 내 몸수로 좀 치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금전운은 굉장히 회전되는 금전이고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생겨서 나한테 금전이 어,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또 내가 하는 영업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막힘보다는 일이 술술 잘 풀릴 수 있는 이런 운이지만 새롭게 투자, 투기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시고 또 몸조심, 길조심, 차조심이 나오고 몸조심이 나오기 때문에 어, 모든 거 일에 주의하시고 내 몸조심 좀 꼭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순한 살 임인생분들, 어, 예순한 살 임인생분들은 어, 오월달 기운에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주위에 귀인이 들어오는 수에 들었어요. 생각지도 않은 좀 답답하게 일이 해결이 안 됐던 일도 해결될 수에 들어있고, 또 사람으로 인해서 일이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, 내가 영업사업 하시고 내가 뭐 일을 하시는 분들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좀 발전할 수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일이 해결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었어요. 그래서 우리 임인생분들은 사람으로 인해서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풀어질 수 있는 운이고, 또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도 있어요. 내가 문서의 변동도 따라오고 변화도 따라오고 그래서 사고팔고 할 수 있는 이런 운도 굉장히 강합니다. 어, 우리 임인생분들 또 혼자 계신 분들 혼자 계신 분들 새롭게 이 나이에 내가 무슨 여자야 남자야 하시는 분들 새롭게 인연을 만나실 수 있는 이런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임인생분들은 사월 달에 내가 운세에서 열어주고 조금 풀리는 격이고 사람으로도 덕을 볼 수 있고 내가 인연을 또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어, 그래서 예순한 살 임인생분들이 이 오월달 운에서는 그래도 내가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고 내가 또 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들도 운에서 좀 열려 있고 또 새롭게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인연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었어요. 근데 좀 조심하실 거는 내가 더 욕심을 부리고 뭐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건 피해 주세요. 그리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사람한테 투자하는 건 더 절대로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사람한테 투자했다가 자칫하면 관재구설까지 따라오기 때문에 이건 꼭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일흔세 살 경인생분들, 어, 일흔세 살 경인생분들이 어, 내가 뭐 일적으로 크게 뭘 해서 돈을 벌고 내가 움직이고 욕심을 부리고 생각하셨다가는 괜히 내가 마음을 다칠 수예요. 어, 금전수도 내가 크게 움직이려고 돈 벌려고 생각했다가는 조금 답답함이 따라올 수 있고 욕심을 부렸다가 내가 좀 힘들 수 있어라 그래요. 그래서 금전에 뭐 욕심 부리고 시작을 하고 투자를 하고 내가 무엇을 하고 하는 거는 조금 피해 주시고, 앉은 자리가 또 약간은 변화가 있기 때문에 어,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도 찾아올 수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사람 때문에 조금 시끄럽고 또 욕심부리고 또 금전수 투자했다가는 금전에 손해가 날 수 있는 이런 운이 따라오고, 내 몸수가 조금 무겁게 움직여요. 어, 내 몸으로 잠깐 지병을 얻을 수고 괜히 어, 내가 길조심 차조심 가다가도 이렇게 운동하시다가도 내가 아 하면서 잘못했다가는 이게 그냥 넘어져서 그냥 조금 다치는 수가 아니라 자칫 넘어졌어도 내가 뼈에 금이 갈 정도로 이런 식으로 나한테 운이 몸수운이 안 좋기 때문에 매사를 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우리 범띠 여러분들이 오월달 운에서는 내가 활기차게 움직이고 금전을 벌고 이것보다는 그냥 하던 일을 제대로 했으면서 앉은 자리에서 다람쥐 쳇바퀴 또 움직이면서 내가 조금 조금 나아지길 바라야지, 욕심을 부리고 투자 투기했다가는 내가 손해수가 찾아오고 어, 근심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잘 따져보시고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